예, 또 다시 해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해가. 예, 바람에 의해서 구름이 날려가니까 해가 이렇게 다시 또 나왔습니다. 뾰족 얼굴을 내밀었습니다. 오늘은 25년도 1월 20일입니다. 20일. 네. 25년도 20일째 되는 날. 달이 아니고 해가 이렇게 지금 안개 속에 희미한 안개구름, 희미한 물안개 같은 안개 있잖아요. 그거 꼭 땅거미처럼. 예. 보니까 이제 황혼 박명이 지고 그 아래 어둑어둑해진 거를 갖다가 땅거미라고 그러더라고요. 예, 땅이 검다, 예, 땅이 검은 것처럼 보인다 해서 회색빛, 잿빛으로 보이는 게 그 상태를 땅거미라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다 요거 지금 해가 상당히 큽니다. 예, 오늘 25년도 1월 20일 날 오후 5시쯤 되어가고 있는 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구름도 아니고 안개도 아닌 그 희미한 그거 있지 않습니까? 희미한 사랑, 예, 희미한 사랑. 예. 조금 어둡게 하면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. 아, 구름에 달 가듯이 구름에 해가 가고 있습니다. 구름에 해가 가고 있습니다. 아, 예쁘다. 네. 오늘은 이제 한 영상 한 7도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요. 예. 예. 여기 이제 핸드폰 카메라 저 영상이라 카메라로 찍어야지 예쁜데, 핸드폰 영상은 이게 좀 기온에 따라서 약간 이게 영향을 받더라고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.